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애인에게 일자리 제공을 통한 소득 보장, 사회 참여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보건복지부, 한국장애인개발원, 충주시청, 충청북도 장애인 종합복지관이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세 가지 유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참여형으로 주 14시간 이내를 근무하실 수 있는 일자리로 23년도 기준 월 53만 8,720원입니다. 이 중 산재보험과 고용보험을 공제한 나머지 금액을 받습니다. 참여형 일자리는 만 18세 이상 등록된 미취업 장애인이 신청하실 수 있고 주요 직무로는 환경정리, 급식 보조, 주차계도, 우편물 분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특수교육복지 연계형 일자리로 참여형과 같이 월 56시간을 근무하나 전공과 재학생만 신청 가능합니다. 주요 직무로는 해당 특수학교 및 특수학급에서 환경정리, 방역활동 보조, 문서 파쇄, 세탁 보조 등의 일을 합니다. 세 번째 특화형 일자리입니다. 발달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라고도 하며 주 5일을 일하고 23년도 기준 월 126만 220원입니다. 4대 보험이 가입되고 1년 근무 시 퇴직금이 지급되는 일자리로 급여에서 보험이 공제되어 지급됩니다. 특화형 일자리의 신청 자격은 만 18세 이상 미취업 지적장애인, 자폐성장애인이며 주로 하는 일은 요양원 또는 요양병원에서 요양보호사를 보조하는 일을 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년 11월, 12월 사이의 기간에 참여자 모집과 선발을 하며 계약서를 작성하고 배치를 합니다. 이후 사업이 시작되는 1월 1일부터 참여자들에 대한 기본교육 및 직무교육이 이어집니다. 상시 근무 상황을 모니터링하여 참여자들의 일자리 적응과 고충 및 민원 해결에 도움을 드립니다. 매달 10일 전에 월 급여를 지급하며 분기별 보수교육과 필요시 매월 안전보건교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연말 사업평가를 하며 24년도 장애인 일자리 사업의 계획을 수립합니다. 신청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매년 11월부터 12월 사이의 기간에 홈페이지에 모집 공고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우리 복지관을 방문하시어 신청서 작성과 직업 상담을 진행합니다. 이후 면접을 진행하여 선발 기준에 적합한 참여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장애인 일자리의 주요 직무를 알려드립니다. 현재 환경정리, 급식 보조, 우편물 분류, 주차계도, 문서 파쇄, 장난감 세척 등의 일을 하고 있으며 차후 독거 어르신 안부 전화, 버스 승하차 보조 및 보행자 안전관리 직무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일자리 참여 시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넘어져서 다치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바닥에 물기를 닦고 슬리퍼보다는 미끄러짐을 방지하는 신발을 신어주세요. 그리고 바닥에 어질러진 물건을 정리하며 일을 합니다. 다음으로 떨어져서 다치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두 명이 함께 작업하고 찔리고 베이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하여 장갑을 착용하여 천천히 작업합니다. 일을 하다가 다쳤을 땐 어떻게 할까요? 우선 담당자에게 상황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날짜, 시간, 주변에 본 사람이 있었는지를 메모합니다. 또한 근로복지공단의 산업재해 신청을 하여 산업재해로 인정된다면 병원비, 수술비, 약값을 받을 수 있고 일하지 못한 기간 동안의 월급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에 장애인 일자리센터에서는 참여자들의 안전한 일자리를 위하여 중대재해법 매뉴얼을 제작하여 배포할 예정이며 배치기관의 위험도를 진단할 예정입니다. 또한 배치기관 담당자들과의 간담회를 통하여 일자리 안전 대응 체계를 확보할 예정입니다. 참여 기간 동안 기본교육, 보수교육, 직무교육 및 위생보건교육, 안전보건교육 등을 진행합니다. 2023년도 장애인 일자리 사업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